That's hot. No, seriously, that's really hot. Just listen. Hey, you're hot. That's really, really hot. Hey, you're hot. That's really, really hot. That bag, that's hot. Those shoes, that's hot. That weave, that's hot. That's really, really hot. Lindsay, that's hot. Paris, that's hot. Nicole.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나의 공부. 이젠 진짜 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준 샐러드 먹으면서 Evil Dead Rise 보도록 하겠습니다. She's definitely dead. 누가 봐도 시체잖아. Boyfriend? <laughs> She's dead! Let me in. That's a vampire movie, right? 여러분, 짜잔. 이 옷을 Shein에서 샀습니다. Shein에서 산 옷이고 이거 되게 얇은 옷이거든요. 사실 그냥 완전 망사? 망사떼기 하나의 수준인 옷인데 제가 지금은 이제 브라를 찬 상태인데 아예 전 이런 옷 입을 때는 마른 핏이 이쁜 것 같아서 브라 안 하고 그냥 nipple patch만 하거든요. 이렇게 좀 flat하게 만들거든요, 몸을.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브라하면 좀 부해 보이는 그런 게 있잖아요. 전 그런 거 없애려고 아예 납작하게 만드는 편인데 어떤가요? 우선 일본 옷입니다. 가격은 한 4, 5천 원 이내였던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저 마음에 드는데요? 키치예요, 키치. 키치 스타일. 그래서 항상 다리 얇아 보이려면 다리를 약간 이렇게 겹쳐서 드는 게 좀 얇아 보인다. 엽. 만약에 이제 nipple patch만 하면 이렇게 flat해진다.
약간 이런 납작. 이건 납작이 이쁘다. 부한 거보다. 그 다음 옷은 얘입니다. 이 옷은 홈페이지에서 본 거랑 좀 다르게 생겼어요. 이거 우선 되게 길고 옷이 커요. 생각보다. 핏하지 않고 제 S 샀는데 큽니다. 보이시나요? 커요. 옷이 전체적으로 큰 느낌에 뭐 이거는 여기다가 뭐 어떻게 넣는다고 치면 이 팔 같은 경우도 커서 제 어깨가 넓은데도 이렇게 오거든요. 막말로 내릴 수 있어요. 이렇게. 오프숄더로 하고 다니라는 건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오프숄더 가능하다. 제 안경 찐따 같은 얼굴은 무시하고 약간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밑에를 좀 다른 거 입고 와볼까요? 이거 옷이 워낙 커가지고 이건 좀 양감 있게 입는 게 나은 것 같고, 근데 문제는 이게 5,000원짜리 옷이라 그런지 아니면 뭐 그냥 얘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안 맞아요, 비율이. 뭔지 아세요? <laughs> 이거 엄청, 이거 뭐야? 엄청 헐렁해요. 그래서 뭐 진짜 완전 이런 오프숄더로 아예 입어야 할 것 같은? 예. 나 여장부 같아. 근데 실제로는 그렇진 않아요. 그냥 제가 여장부 같이 나오는 거지 덩치가 커 보인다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나 이거 발 이럴 때마다 너무 비참해. 발 이게 이게 나올 때마다 너무 너무 추해요. 너무 비참해요. 나 왜 이렇게, 어머 어머. 여튼 뭐 어떤가요? 별로라고 하실 것 같아요. 전 나쁘진 않은데 뭐 여러분에게 사라고 추천은 못 하겠네요. 정말. <laughs> 이런 옷. 아니 이게 진짜 여기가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는 그런 옷입니다. 여러분 나쁘지 않죠? 제가 살찐 것만 빼면. 제 마지막 옷은 이겁니다. 이게 제가 제일 마음에 들거든요. 이거 엄청 예뻐요. 완전 핏대고 이렇게 달라붙고 안 뚱뚱해 보이는 그런 느낌의 이제 가디건. 가디건? 가디건이죠? 가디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엄청 여리여리하고 진짜 예뻐요, 이거. 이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따로 할 말이 없는데요. 이거는 너무 진짜 예뻐서. 너무너무 이쁘고. 근데 이거는 내 체형 문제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내려온 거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은? 이거를 넣나요, 그냥? 근데 이거 진짜 나 왜 이렇게 못 담냐, 이 실물을. 이래요. 이런 핏. 난 진짜 이거 어떡하냐, 여기 밑에. 넣어볼까요? 넣으면 또 이상하려나? 아무튼. 너무 예쁜 옷이다. 넣으면 이렇긴 한데 당연히 뭐 안 넣는 게 더 예쁜 것 같은데요? 넣는 게 낫나? 깔끔한가? 근데 몰라, 안 넣는 게 더 나은 것 같고 그냥 흐물흐물 하더라도 그게 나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진과 뭐 실물 완전 똑같다. 강추. So pretty.